자, 신재진단암 요거 5번 주는 건데 흥국화재 싸요. 요거 되게 잘 만들었어요. 미리캔버스. 오늘은요, 여러분, 미리캔버스 교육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방송 한 10분 정도면 끝낼게요. 그러면 미리캔버스 저희가 이제 피디님들이 교육을 해줘요. 자, 원발암, 전이암, 재발암, 잔존암 모두 보장하고 2억 5천만 원 보장하고 40세 여성 36,000원. 이거는 합격. 자, 이 흥국화재의 이 신재진단암을 이길 만한 상품은 제가 볼 때 없어 보입니다. 가격 자체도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원발암 안 보기 때문에 최초 갑상선암이었어. 근데 림프전이가 된 거예요. 당연히 5천만 원 나가죠. 뭐 그룹이고 뭐고 상관없어요. 그냥 암이 원발암, 전이암, 재발암, 잔존암이면 5번 보장하는 겁니다. 5천만 원. 기간 상관없기 때문에 우리가 암 주요 치료비는 최초 진단일로부터 5년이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5년만 보장하는 거죠. 이거는 만기까지 보장합니다. 만기까지. 암이 우리가 살면서 2번, 3번 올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재발 전이가 있으니까. 내가 10년 전에 암에 걸렸는데 다시 재발 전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또 원발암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신재진단암은 제가 볼 때 흥국화재가 최강으로 좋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보험료가 36,000원에 진단비를 한 번 주는 거 5천만 원 할 거냐, 진단비를 36,000원에 5번 주는 거 할 거냐, 도착지 기준으로 봅니다. 자, 남면 들어가 있고요. 와, payback까지 들어가 있네. payback은 뭐냐면 낸 돈 싹 돌려주는 거예요. 낸 돈. 자, 이거 1,700원의 payback인데, 자, 낸 돈 뭐냐면 여성암에 걸리면 지금까지 내신 돈 얼마입니까? 내신 돈 다 환급해 드릴게요. 자, 이게 여러분 지금 3만 원이잖아. 3만 <laughs> 원이잖아. 자, 이거 여러분들 진짜 모든 여성분들에게 다 팔아도 될 정도로 암 가족력이, 왜냐면은 모든 질병 중에 지금은 통계가 암이 1위니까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남자든 여자든 사실상 이거는 뭐 금액을 만약에 5천이 너무 부담이 되면 4천으로 내리거나 3천으로 내리더라도, 자, 이거는 무조건 팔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상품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 만약에 그러니까 이런 거지, 여러분. 아니, 이렇게 좋으면은 왜 DB도 팔아야 되고 현대도 팔아야 되고 뭐 삼성도 팔아야지 왜 흥국만 팔까? 왜 흥국만 팔까? 자, 이거는 여러분들 진짜 놓쳐서는 안 되는 담보인 거예요. 가격면이나 보장면을 볼 때. 왜냐하면 우리가 암이 진단되신 분들이 여러분 거의 한 300만 명이라고 하면 그분들이 계속 원하는 건 암보험을 추가로 들길 원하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암이 진단이 되면 계속 5번 진단비가 원발암, 전이암, 재발암, 잔존암 5번 나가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2억 5천만 원 나갈 수 있는 어떤 뭐 위험 대비가 된 거기 때문에 진단비를 한 번 받고 3만 원보다는 5번이 낫죠. 보험료가 비싸지 않고 payback 들어갔고요. 여성암이나 고액암이면은 낸 돈 싹 돌려드립니다. 아주 좋아요.